시간 없고 돈 급한 사람일수록 제대로 된 상담이 필요합니다. 고정 댓글에 무료 상담 링크 있습니다. 이거 놓치지 마세요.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대출을 받기에는 시간이 걸리고 카드 한도도 부족하다면 이런 순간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온라인에서 모바일 결제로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한 후 이를 일정 비율로 현금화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간편한 방법인 만큼 2023년 기준 20에서 30대 42.5%가 급전 해결 수단으로 핸드폰 소액결제를 활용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가 인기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진행 속도가 빠르다는 점입니다. 공식 업체의 평균 처리 시간은 10분 이내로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인다고 합니다. 또한 별도의 신용조회가 필요하지 않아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도 장점이에요. 반면 보통 신용대출은 신용평가를 거쳐 승인이 돼야 하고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려 시간이 지날수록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선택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국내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의 평균은 50만 원 정도로 소액대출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신용카드가 없어도 이용할 수 있고 서류 제출 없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 제가 봐도 신용카드 대출이나 카드론과 비교했을 때 더 끌리는 게 사실이네요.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빠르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 보다 안전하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이용하려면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니 고정 댓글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한 정보와 전문 상담사에게 상담을 받아보세요.